만개하던 3월부터 시작된 2023 K3 리그 오늘 30라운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올 시즌 마지막 경기니만큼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 좋은 흐름을 이어나가는 양팀 마지막 라운드에서 맞대결을 펼칩니다. 김해시청 축구단과 대전 코레일의 경기 김해 운동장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휘슬이 울리면서 오늘 경기 출발합니다. 화면 왼쪽에 빨간색 유니폼의 김해시청, 오른쪽에 흰색 유니폼의 대전 코레일입니다. 터치라인 앞 끈한 초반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손경환 선수가 오른발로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손경환의 코너킥 올라갑니다. 헤더 클리어. 공 흘러나왔고 소유권 잃었습니다. 김해의 역습. 넘어져 있습니다. 주심의 휘슬은 울리지 않았습니다. 머리로 끊어냈습니다. 어려운 자세로 공을 살려냈고 소유권을 향한 싸움이 치열합니다. 터치라인 밖으로 공이 벗어나면서 김해시청의 스로인으로서 전개되겠습니다. 김한빈이 건네줍니다. 멀리 공을 걷어내고 있는 김해시청. 소유권 다시 한번 빼앗겼습니다. 공다휘 오른쪽 측면 얼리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받아냈지만 옆그물을 맞고 나옵니다. 정말 투지 있는 공격 전개가 나왔습니다. 권성윤 선수의 헤더 슈팅이었습니다. 짧은 패스 연결. 오른쪽 김한빈, 손준석입니다. 왼쪽에서 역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박스 근처 슈팅! 김해시청이 앞서 나갑니다. 이창훈 선수의 선제 득점! 1대0으로 앞서는 김해시청 축구단입니다. 단 한 번 찾아왔던 좋은 역습 기회를 살려냈던 김해시청 축구단. 김해 해결사 이창훈 선수가 선취골을 터뜨립니다. 팬들 그리고 감독에게 인사를 건네는 멋진 세리머니까지.
앞쪽으로 연결되는 패스 끊겼습니다. 대전의 소유권. 왼쪽 패스 연결됐습니다. 권성윤, 강태욱. 중앙지역을 바라봅니다. 원터치 패스. 오른쪽 절묘한 위치로 연결이 됐습니다. 잡아놓고 박스 근처 왼발 슈팅! 벗어납니다. 위협적인 공격을 한 차례 보여줬던 대전 코레일입니다. 현재 주심과 대화를 나누고 있는 김해시청 축구단의 선수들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지켜냈습니다. 왼쪽 길게 벌려줍니다. 권성현. 강태욱 선수를 향한 거친 태클이 들어갔습니다. 강태욱 선수를 향한 거친 태클이 한 차례 나오면서 이번에 김한빈 선수가 옐로카드를 받게 됩니다. 송경환 올립니다. 헤더 클리어. 그대로 나온 볼 슈팅! 벗어났습니다. 육탄 방어를 선보였던 김해시청 축구단. 높은 집중력을 보여줬던 표건희 선수였습니다. 박스 근처 혼전 상황이 있었습니다만 소유권은 다시 한번 대전 코레일에게 향합니다. 이찬열 다시 한번 뒤로 패스 길게 연결 끊어냈습니다. 김해시청 아주 단단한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표건희 왼쪽 측면 적절한 패스가 연결이 됐습니다. 잡아놓고 줄곳 찾고 있는 장한영 소유권을 잃고 맙니다. 어려운 상황 걷어내는 데 성공한 골키퍼입니다. 높은 압박이 계속해서 통하고 있는 김해시청 몸싸움 이겨냈고요. 하지만 그대로 터치라인 바깥으로 벗어나면서 김해시청에게 코너킥이 선언됩니다. 중앙지역으로 공을 건네줬습니다. 넘어져 있는데요. 또 한 번 프리킥이 선언됩니다. 김해시청의 프리킥 추가 시간 모두 끝이 났습니다.
추가 시간이 모두 끝난 전반전이 종료된 현재 김해시청 축구단이 1대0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전반 30분 이창훈 선수의 선제골로 인해서 김해시청 축구단이 앞서 나가고 있고 대전 코레일 역시도 계속해서 높은 압박 강도를 보여주고 있지만 동점을 만들어내는 데는 일단은 조금은 애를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조금의 휴식 시간을 가진 뒤 후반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김해시청 축구단입니다. 왼쪽 길게 바라봤습니다. 손준 조금은 위험한 패스였습니다. 소유권 잃었습니다. 박찬빈, 손준석입니다. 패스 적절하게 연결이 됐습니다. 라인 근처 크로스 올라갑니다. 골키퍼 캐칭. 김해시청 축구단 이유찬 선수의 크로스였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뒤쪽으로 정상규 돌아나오지 못했고 앞쪽에 표건이가 쇄도합니다. 이유찬이 다시 한번 정상규에게, 정상규 안쪽으로 한 번에 열어줬습니다. 손준석 지켜냈고 오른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로 클리어해냅니다. 김병호의 수비가 다 터치라인 바깥으로 공이 벗어났습니다. 대전 코레일의 소유권입니다. 한 차례 키패스를 통해서 공격을 전개해 나가봤습니다. 대전 코레일 소유권 어렵게 지켜내고 있습니다. 김해에게 소유권이 빼앗겼습니다. 이유찬 오른쪽으로 내줬습니다. 손준석 아크 정면에서 패스 절묘했습니다. 골키퍼가 나와서 처리해냅니다. 정성욱의 멋진 판단이 위기를 막아냈습니다. 박찬빈 선수 송경원에게, 박찬빈의 드리블 돌파 조금은 길었습니다. 표건이의 수비, 패스가 연결이 됐습니다. 앞쪽으로 쇄도하는 김병호를 바라봤습니다. 김병호 접어놨습니다. 왼발 그리고 오른발로 골키퍼 선방! 김병호 선수가 두 차례 접어내면서 기가 막힌 슈팅을 한 차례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김승건 선수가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으면서 선방으로 이어졌습니다. 오른쪽 측면 김해시청입니다. 표건이 앞쪽으로 길게 찍어 차줬습니다. 이창훈이 있습니다.
뒷발로 적절하게 내어줬습니다. 안쪽에 장한영이 있습니다. 접어놓고 직접 선택! 골키퍼 선방! 정성욱이 멋진 모습을 한 차례 또 보여줬습니다. 양팀의 골키퍼 후반전 경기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김해시청 축구단 후반전에서도 계속해서 지치는 기색 없이 높은 강도의 압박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길게 찍어 차줬고 돌려놓습니다. 배진우, 아크 정면 배진우의 패스 연결됐습니다. 장한영 슈팅! 장한영! 김해시청 축구단 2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장한영 선수 시즌 11번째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김해시청 축구단 윤성효 감독의 품으로 먼저 안기는 장한영 선수의 따뜻한 모습이 한 차례 나왔습니다. 김해시청 축구단의 주포 장한영 선수가 추가골을 터뜨리면서 스코어 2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이인규 드리블 돌파 과정 넘어졌습니다만 인플레이 선언. 안쪽으로 길게 넣어줍니다. 쇄도하는 전보민이 있습니다. 전보민 왼발 슈팅! 막아냅니다. 멋진 선방을 보여주었었던 대전 코레일. 전보민의 과감한 왼발 슈팅, 그리고 정성욱의 기가 막힌 선방이었습니다. 송경환과 박찬민이 프리킥을 준비합니다. 송경환 올라갑니다. 헤더! 골키퍼 선방! 기가 막힌 선방이 나옵니다. 김승건이 동물적으로 이 헤더 슈팅을 막아냈습니다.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클리어. 뒤쪽으로 공 흘렀고 아직 대전의 소유권입니다. 강태욱. 강태욱 돌파 이후에 얼리 크로스 올라갑니다. 막아내고 있는 김해. 송경환 왼쪽으로, 왼쪽에서 올라갑니다. 헤더 클리어 표건이 흘러나왔고 강태욱이 몸을 날려왔지만 잡지 못했습니다. 이유찬 역습 기회 살아있습니다. 안쪽으로 패스 연결이 됐고요. 돌아나오고 있습니다. 장한영, 장한영 접어놓고 왼발 슈팅! 수비 벽에 막힙니다. 몸 날려서 막아냈고 이 과정에서 부심의 기가 들려있습니다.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오늘 경기 이렇게 종료됩니다. 최종 스코어 2대0으로 김해시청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긴 여정 끝에 어느덧 오늘 경기를 그리고 올 시즌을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오늘 경기 양팀 모두 공격적으로 강하게 맞붙었던 맞대결이었습니다. 김해시청 축구단이 전반 30분에 이창훈 선수의 선제골로 앞서 나갔고 그 이후에 장한영 선수가 추가골을 기록하면서 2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2023 K3 리그가 막을 내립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을 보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내년에 더 좋은 경기들로 여러분들께 돌아오겠다는 약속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중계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캐스터 김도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